어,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전통에 대한 가르침, 우리가 늘 지켜오는 그런 전통들이 있는데 전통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또 다룰 건가에 대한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우리 신앙생활에는 많은 전통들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새벽기도라는 전통, 또 뭐 주일성수, 뭐 십일조, 혹은 뭐 이 여러 가지가 또 우리가 늘 지켜오는 그런 전통들이 있는데, 이 전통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지켜야 되는가, 우리 신앙생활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거 오늘 예수님의 말씀 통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로 전통을 지킬 때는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마음을 잘 지킬 수 있어야 전통을 바르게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 전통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어떤 형식이나 절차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내 마음입니다. 그 전통을 잘 지키기보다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이 제자들이 전통 지키지 않는 거, 음식 먹기 전에 손 씻는 그 손 씻어야 된다는 장로들의 전통을 범했다, 이렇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삼 절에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장로들이 세우는 전통 지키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자들에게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가 세운 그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이렇게 되물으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지금 장로들의 전통, 하나님의 계명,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장로들의 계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 이것들을 세분화해가지고 더 잘 지켜보자. 그래가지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자. 그러면 어떻게 지킬까? 딱 세분해가지고 그날은 뭐 몇 보 이상 걷지 않는다. 그날은 밥도 안 먹는다. 뭐, 뭐 밥도 안 해먹는다. 뭐 그 다음에 여행은 뭐, 뭐 딱 어느 정도까지만 간다. 뭐, 뭐 돈거래는 절대로 안 한다. 뭐 이런 것들을 세분화시켜 놨는데, 네, 이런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상위법 아래에 있는 하위법이 바로 장로들의 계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가 어떤 한 법을 먼저 지켜야 된다라고 하면은 어느 법을 지키는 게 맞는가? 당연히 상위법인 하나님의 계명 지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교 지도자들은 하위법을 지키기 위해서 상위법을 범해버리는 그런 모순된 삶을 살고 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 고르반이라는 예를 드셨는데, 하나님께 드림이라는 뜻이거든요. 고르반 하면은 본문에는 안 나옵니다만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하나님, 내가 가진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재물을 드립니다. 이 참 좋은 건데 사람들이 그 하나님께 드림이라는 어떤 그 장로들의 전통이거든요. 그것도 그걸 지키기 위해서 부모 공경이라는 그 하나님의 그 법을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모 공경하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십계명에. 그리고 또 모세 법에는 부모나 부모에게 이렇게 저주하거나 반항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죽이라고 그랬거든요. 그 직접 하나님 주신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알고 있으면서 상위법인데 하위법에 하나님께 드림이라는 고르반이라는 전통을 만들어 가지고 늘 이제 부모님, 나이 드신 부모님을 이제 돈 주고 혹은 이제 어려우면은 가서 봉양하고 이렇게 하는 그 제물을 늘 떼어놨는데 이거를 부모님께 안 드리고 하나님께 드렸다는 겁니다. 고르반 드리고 나서 부모님께 나가서 아우 아버님 어머님 제가 하나님께 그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좋으시죠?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뭐 드릴 게 없네요. 뭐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요? 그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좋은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부모님 마음이 어떨까요? 열불이 나죠. 열불이. 그래도 아무 말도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래 뭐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니까 좋은 거니까 그래 잘했다. 그렇게 말해야죠. 어떻게 말하겠어요? 그렇게 안 하면은 이상하잖아요. 그것도 부모님 입장에서는 좀 잘못됐다 생각하는 건데, 하나님이 주시는 계명에서는 부모를 공경하라. 비방하는 자는 뭐 반드시 죽여라. 부모 공경의 중요성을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경제적으로 궁핍하면 도와주고, 몸이 약하면 돌봐드리고, 뭐 마음이 상했으면 풀어드리고, 뭐 이렇게 공경하는 건데, 신약에서도 부모 공경하라고 몇 번이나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로들의 전통을 통해서 부모 공경을 하지 않는, 범하는 그런 예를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있는가? 왜 하위법이 상위법을 범하는 그런 일이 있는가? 왜 사람들이 사람들의 전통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그런 우를 범하고 있는가? 그 이유를 칠 절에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외식하는 신앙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 사랑하지도 않고, 마음으로는 하나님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 소중한 것도 전혀 관계없으면서 그냥 겉으로만 보이기 위해서, 겉으로 형식 따르는 게 중요해서, 그러다 보면 항상 뭘 주장하냐면은 전통을 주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보시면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셔야지, 우리가 마음에는 전혀 하나님 섬기는 것도 없으면서 그냥 뭐 오래전부터 해왔던 그런 전통, 우리 교회가 늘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왔어요, 뭐 이거 주장하기 시작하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하위법 가지고 상위법 범하는 그런 잘못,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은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전통은 잘 사용하면은 우리 신앙을 이어가는 훌륭한 틀이 됩니다. 그런데 그 좋은 전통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만이 선하고 유용한 건데, 시, 전통을 신앙화해버리면 안 됩니다. 전통을 절대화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말씀 위에 세우되 마음으로, 마음으로 주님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되어야 그 전통이 참 유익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 섬길 때에 지금도 우리도 새벽기도라는 전통을 이렇게 지켜나가고 있는데 왜 합니까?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게 우리 그 신앙의 모티브가 돼야 이런 전통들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또 하나님과의 만남이 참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전심으로 소중히 여기면서 우리가 가진 전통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입을 잘 지켜야 됩니다. 첫째는 마음을 잘 지켜야 되고, 두 번째 입을 잘 지켜야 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으로 하나님 계명을 범한다 말씀하신 후에, 예, 그럼 그들이 문제 삼았던 거, 밥 먹기 전에 식사하기 전에 손 안 씻어가지고 장로들의 계명을 범했으니까 더러운 손으로 먹었다, 더러워졌다 이렇게 그 생각하는데 정말로 사람을 더럽히는 게 뭐냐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게 사람을 더럽히는 게 아니다. 영적인 거죠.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오히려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 입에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예를 드시기를 십구 절에 마음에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는 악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들이 우리를 언제 더럽힙니까? 네. 입을 통해서 나올 때 사람을 더럽힌다고 했습니다. 즉 마음에 일어난 생각들이 이게 생각을 통해서 우리 입을 통해 내뱉어질 때 이게 우리를 더럽히게 됩니다. 살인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 다 있죠. 다 있죠. 이게 불쑥불쑥 올라오기도 하고 그럴 때에 이게 툭 튀어나오면 그때 이제 우리 더럽히는 겁니다. 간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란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게 또 입을 통해서 음담패설로 툭 나오거나 할 때에 뭐 유머한다고 막 그렇게 쓸 때에 이게 우리를 더럽히는 게 됩니다. 우리 안에 도둑질하는 마음, 남의 게 더 커 보이는 그런 거, 거짓 증거하는 거, 이런 것들이 거짓말할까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또 남을 비방하려는 그런 생각들이 막 일어날 때 이게 툭 나오면 우리를 더럽히는 겁니다. 어, 이사야도 아마 그런 삶을 살았던 이사야 선지자. 성경에서 그가 성전에서 하나님 영광을 보았을 때 그 이사야가 고백했던 게 그거죠. 화로다 나여 죽게 되었도다. 부정한 백성 중에 살면서 부정한 입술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천사가 그 전에서 그 숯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의 입에 대죠. 입에. 입에 더러웠다는 거예요. 입이. 입이 너무 더러웠다는 거예요.
입술에 대어주며 그를 정결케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사야가 입으로 더러운 마음, 더러운 마음들을 가진 것들을 이게 잘 포장해가지고 잘 내뱉었는데 이게 자신을 엄청나게 더럽혔던 것 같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더럽힌다고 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입으로 뱉어지는 것들이 우리를 더럽힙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 입술에 재갈을 물려라. 그리고 말하는 것 정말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음에 악한 생각들이 있는 것들을 가득할 때는 속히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 제 마음이 악한 것은 너무 가득합니다. 이게 저를 더럽히지 않도록 주님 저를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고 입을 다스리고 그래야 됩니다. 특히 성경은 우리의 입이 입술을 통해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드러내는 그런 입술로 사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입술이 그런 말할 때 얼마나 예뻐요. 예, 그럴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남을 격려해주고 오늘도 이렇게 너무 멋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나오는 입을 샘물이라 그랬거든요. 단물이 이렇게 나오는 이 샘물에서 쓴물이 함께 나오는 게 말이 안 된다. 더러운 말 나오고 악한 말 나오고 이렇게 자기를 더럽히는 그런 말이 주일날 교회 가서는 막 좋은 말, 은혜로운 말 하다가 막 그 교회만 나가면은 이게 막 쌍스러운 말 나오고 막 이러면은 이게 아주 보기가 안 좋습니다. 예. 저 여러분들이 뭐, 뭐 백 퍼센트 다 만족한 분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면서 아, 내가 또 말로 나를 더럽히는 일을 하지 않아야겠구나. 좋은 샘물만, 좋은 말만 나오는 샘물이 돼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하였습니다. 네. 주님을 깨끗한 마음으로 따르는 사람들, 성도들을 말합니다. 네, 성도들과 함께 깨끗한 삶을 살게 서로 모여서 찬양하고 서로 격려하고 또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모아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늘 새롭게 늘 지키면서 우리의 전통을 지키고 또 거룩한 삶에 대한 말씀들 기억하면서 우리의 말을 늘 조심해서 우리 거룩한 물이잖아요, 성도. 그러니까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를 더럽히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는 참 하나님 잘 섬긴다고 자부하였던 자들, 그들이 가졌던 부족함과 연약함과 또 그릇되었던 것들을 고쳐주시고 지적해주시고 알려주셨는데, 주님, 그것이 꼭 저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저희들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다고 생각하지만 되돌아보니 엉망으로 해왔고 또 엉, 엉터리로 했던 것 참 많은 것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어리석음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가르쳐 주신 것 따라서 우리에게 있는 전통들, 거기에 생명 거는 자 되지 말고 마음을 지키며 주님을 사랑함으로 전통을 지켜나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입술로 우리 자신을 많이 더럽혔습니다. 주님, 더러운 생각들이 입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늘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늘 아뢰게 하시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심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거룩한 백성이라는 그 이름답게 거룩함과 의와 화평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